전장에서 마신 술. 작은 충의는 큰 충의 적이다. 사려 깊지 못한 배려로 오히려 큰 곤경에 빠뜨린다. 초나라 공왕이 언능 서진나라 여공구와 싸울 때였다. 초나라 군사가 불리한 형세였고 공왕의 눈에 상처까지 입고 있었다. 전쟁이 치열하게 진행되던 어느 날 밤, 초나라의 대장 자반이 목이 말라 시중을 들던 곡양을 불렀다.
부르셨습니까, 대장?
응, 네, 몹시 목이.
예, 바로 물을 올리겠습니다.
아니, 이건 술이 아니냐?
술이라고 할 수 없을 만큼 알코올 도수가 낮습니다요.
그래? 그렇다면 어디?
염려 마십시오.
자반 대장은 내심 술 생각이 나던 차였다.
카거 맛이 괜찮구먼. 더 있나?
예, 얼마든지 있지요.
그리 마신 자반 대장은 그만 취하고 말았다.
음냐 음냐.
다음 날 아침, 공왕은 자반을 불러 작전 계획을 세우려 했으나 나타나지 않았다.
뭐라고? 자반 대장이 못 오겠다고?
그러하옵니다.
대장이 못 오려면 내가 가야겠구나.
하지만.
자반 대장, 어디가 그리 편찮으시오?
태하, 오, 허.
그랬다. 공왕이 몸소 자반의 진지로 찾아와 막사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술 냄새가 코를 찔렀다.
응, 아니, 이 냄새는 술.
태, 태하. 죽을 죄를 졌나이다.
화가 난 공왕은 그대로 수레를 타고 돌아와 버렸다.
가자.
공왕은 자반대장을 불러들였다.
나는 어제 싸움에서 눈에 상처를 남겼다. 적이 우리 턱밑까지 위협하는데 자반 그대는 나라도 군사도 안중에 없고 자신의 취욕만 있었구나. 저 대역 죄인 자반을 끌어내 목을 쳐라.
태하 그것이 아니옵니다.
공왕은 자반대장의 목을 베고 전군을 철수시켰다. 자반대장의 시중을 들던 곡양이 대장에게 술을 권한 것은 어떤 악의가 아닌 충성을 다한다는 생각에서였다. 하지만 그 사려 깊지 못한 충의가 자신의 하늘 같은 자반대장을 죽음으로 몰아간 것이다. 이처럼 상사나 윗사람에게 잘해보겠다고 한 행동이 돌이킬 수 없는 화를 불러오는 경우가 많다. 때문에 충의나 배려도 그 상황 파악을 잘한 후 행해야 함을 잊으면 안 된다.
지샘TV 발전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